감독님하고는 이번에 일곱째, 일곱 번째 작품이 되겠고요. 음, 늘 그 팔십 년도, 팔십일 년도 만다라 때부터 감독님과 함께한 그, 어, 현장 그리고 영화들은, 어, 늘 아주 저에게, 에, 좋은, 어, 그 행복한 느낌을 어, 주었고, 어, 아주 행복했었습니다. 이번에 백두 번째 작품에 또 함께하게 돼서, 어, 정말 너무도, 너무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감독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셨듯이 잘만 못 만들면 뭐 욕 덤태기 쓴다 그러는데 뭐 덤태기 안 쓰도록, 어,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. 더구나 이 김훈 작가님의 어떤 작품을 또 한다는 것도, 어, 굉장히, 어, 또 영광스럽게 평소에 굉장히, 에, 존경하는 그런 작가분인데 그 작품을 이렇게 함께해서, 어, 너무나 좋고요. 이 화장은, 어, 이상문학상 그 대상을 받았을 때, 어, 먼저 봤었는데, 아, 이거 영화화 했으면은 참 어렵겠지만은, 아, 참 좋겠다. 그리고 거기에서 그 주인공 역할을 해보면은 나이대도 비슷하니 참, 어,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, 어, 현실화되다 보니까 아주 가슴이 벅차기도 하고, 아, 진짜, 어, 어, 뭐 그동안에 계속 연기는 해왔지만은 한번 잘 해봐야 되겠다는 그런 욕심도 생깁니다. 하여튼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